네, 안녕하세요. 홍수연입니다. 앞에서 이 급식노조 파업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했고 시간도 없으니까 저는 그냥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현장에 나가서 광화문에서 진짜 어마어마하게 모였어요. 보니까 색색이 옷도 입고 거기다가 무슨 장기자랑도 하시더라고요. 이상한 털 달린 거 막 다 입고 나와가지고. 그래서 아니 애들은 밥은 굶고 있는데 자기들은 지금 저기 거의 소풍이나 야유회 또는 더 축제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사실 엄마의 한 사람으로서 속이 편하지가 않습니다. 그런 모습이. 그리고 또 정부는 아까도 이신희 대표님 얘기하셨던 것처럼 그 한유총 사태는 아이들 볼모로 했다 그래서 그 경찰 교육청 다 나서서 해가지고 그 파업을 갖다가 하루도 못하고 그냥 오후에 그냥 없앴잖아요. 근데 아니 왜 이 노조가 하는 이 파업에는 전부 입을 다물고 있습니까? 이 정권이 자기네 지지 기반이라고 같은 편 들어주는 겁니까? 그리고 우리가 행정재판도 해보면 알겠지만 각 유관부서나 이런 게 다 달라도 공무원은 공무원 편입니다. 저건 정말 개인의 어떤 그런 것이 전혀 없죠. 제가 오늘 조금 발표를 드리는 건 원래 이제 좀 PPT 연산도 준비하긴 했지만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입으로 하겠습니다. 미국하고 일본하고 물론 지금 전면무상급식을 하고 있는 나라가 있기는 있지만 북유럽권에 조금 몇 개의 나라가 하고 있을 뿐이고요. 대부분의 나라들은 무상급식과 무상급식의 퍼센테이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저소득층 아이들을 상대로 무상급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각각의 나라들을 조금 비교를 해보면 일단 미국에 대해서 제가 여기 조사해온 건 제가 전문 연구원도 아니고 그래서 인터넷에서 나와 있고 또 실제로 미국이나 일본 이런 데에서 유학을 경험하거나 아니면은 해봤던 친구들을 해서 이제 좀 모아본 겁니다. 여러 가지. 그래서 보편적인 그 국가가 이렇게 급식을 제공하는데 원칙이 있구나. 내가 이런 걸 좀 알았습니다. 근데 미국의 경우에는 사실 미국의 경우에는 가장 우리나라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 미국은 역시 자유주의 선택의 국가라서 그런지 골라 먹는 메뉴가 있다는 겁니다. 배급형으로 전체적으로 똑같이 먹이지 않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음식을 골라 먹을 수 있도록 우리나라 애들은 상상도 못합니다. 콩이 싫으면 억지로 콩을 떠먹이는 판이니까 그런 형태가 지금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와 가장 많이 닮은 일본입니다. 일본은 어떻게 하느냐? 일본은 좀 급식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는 하지만 역시 무상급식은 생활의 저소득층, 생활보호 대상자에 한해서 지자체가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반 학교의 급식도 어떻게 하냐면 운영비하고 시설비만 정부가 지원합니다.
그리고 식자재비, 음식 재료비는 보호자가 부담을 해야 돼요. 음식 재료비에 대해서는. 근데 저희 이거 참 되게 합리적인 거라고 저도 좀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우리도 나가서 음식을 먹으면은 7,000원, 8,000원 하는데 내 자식들이 그 정도 가격이 되는 돈을 먹는다고 해서 여기 아까워하는 엄마들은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 밥 한 끼가 아이들, 우리 어른들 말씀에 뭐 밥 한 그릇에 아이들이 영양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냥 먹는 거 정말 중요한 문제인데 엄마들이 조금 돈을 더 지불하고라서도 좀 더 먹이고 싶은 그런 것에 대한 선택의 자유가 전혀 없다는 게 지금 큰 문제죠. 그 다음에 호주의 경우, 호주는 있잖아요. 이 호주에 계시는 거의 모든 학교가 왜 학교에서 밥을 먹이냐고 이렇게 거꾸로 교육자들이 물어봅니다. 학교가 교육하는 곳이지 밥 먹이는 곳이냐? 그리고 그 많은 아이들을 다 어떻게 우리가 알아서 알레르기 있는 애들도 있고 체질이 다른 애들도 있고 기호식품도 다 다르고 그거를 어떻게 학교가 책임을 지느냐. 그럼 그거는 있을 수가 없다. 뭐 이렇게 이제 호주는 해서 이 점심에 관한 거는 보호자의 권한입니다. 그래서 배달 앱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호주에는 배달 앱이 있어서 학생들이 학교로 그 배달을 시켜 먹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도시락을 싸주는 경우도 있고, 그거는 아주 자유롭게. 그래서 점심시간들만 되면 호주 학생들은 잔디밭에 나와 앉아가지고 엄마가 뭐 배달시켜준 음식을 먹는다거나 또는 구내 매점에서 좀 미리 해놔서 먹던데, 그건 뭐 언제든지 그날그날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영국도 뭐 복지가 많이 돼야 된다, 어째야 된다 이랬었지만 역시 영국의 경우에도 49%에서 51% 그런 게 있고요. 제가 아까 일본하고 영국의 경우에 좀 재밌는 것이 있어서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러는데, 유명 셰프가 급식을 아이들 점심을 맛있게 먹는 그런 콜라보레이션 같이 기업하고 학교 식당이 이렇게 서로 같이 해가지고 좀 맛있는 점심을 먹는 경우도 있고, 이 식사 예절을 가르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것들을 해서 기업과 학교 교육의 연계가 또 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영국의 아주 유명 스타 셰프가 있었는데 제이미 올리브라는 사람은 건강하게 먹어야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이 막 건강식 재료 막 많이 해갖고 했는데, 영국도 어디서 이제 이 블레어 총리가 그 당시에 그 사람이 하는 그런 건강식을 아, 너 참 좋은 것 같다 이렇게 해서 도입을 하려고 하는데, 역시 영국 같은 나라도 예산 문제 때문에 부닥쳐서 결국은 못하게 되고 굉장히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뭐든지 뭐를 하려고 그러면 이 예산 문제를 절대 간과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비용은 지금 있어서 쓴다 그래도 결국은 우리 아이들의 부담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우리 재정 문제에 대해서 아니 뭐 엄마 마음에야 애들한테 다 해주고 싶죠. 해달라는 대로. 그렇지만 일정 규모 안에서 돈을 쓰는 것도 배우는 것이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정에 맞게 우리나라 형편에 맞게 그렇게 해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급식 대란이 일어나고 급식 파업이 일어나면 정말 학부모는 속수무책입니다. 대책이 안 서요. 안 자를 수도, 해고를 시킬 수도 없고요, 학부모가. 그리고 제일 또 중요한 거는 이게 정년무상급식과 직영급식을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사실은 급식의 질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럼 위탁급식으로 할 때는 아, 이 급식업체 바꿔. 안 돼, 나가. 그리고 다른 사람 골라서 다시 들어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뭔가 조치가 취해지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급식의 질이 문제가 생기면은 이제 학교 안에서는 해결 방법이 없어요. 뭐 교장 선생님한테 이야기한다, 뭐 어쩐다 그러지만 예산은 뻔한 거고, 그게 이제 그걸 뛰어넘는 경우에는 교육청으로 쫓아가야 되고요. 그렇게 안 되면 또 교육부에 가가지고 피켓 들고 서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결국은 어떻게 하냐, 학교마다 학부모와 그 다음에 학교 운영진 이사장이 알아서 선택해서 상황에 맞게 직영급식을 하든 무상급식을 하든 위탁급식을 하든 위탁급식을 하든 직영급식을 하든 학교 상황에 맞게 학부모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자유권을 달라는 것으로 이 토론을 마치겠습니다.